안녕하세요. 재희네다육입니다. 안녕들 하시죠? 건강 꼭 챙기시고요. 아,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오늘 창세트 이십 퍼센트 세일에서 몇 가지만 한번 제가 올려볼게요. 이건 아리랑이에요. 이게 바깥에서 계속 노숙했던 애들이라 음, 요렇게 까맣까맣한 게 있긴 한데 요거는 위에 올라오면서 다 잎장이 떨어지면 다 좋아집니다. 너무 예뻐요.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아톰보이예요. 아톰보이. 아주 칼날이 아주 손톱이 새카매서 아주 뾰족뾰족합니다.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. 이렇게 새빨갛게 물이 들었답니다. 칸 마리아예요. 이 아이도 제가 이거 분갈이 해놓은 지 한참 됐어요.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. 이렇게. 그래, 일 번 사만 원입니다. 이렇게 세트에 사만 원입니다. 이 번, 이 번, 예, 이 아이도 아리랑입니다. 너무 이쁘게 물들었어요. 역시 아톰보이입니다. 아톰보이는 하나씩 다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너무 이쁜데 이름을 제가 잘 몰라요. 너무 예뻐요. 그리고 누돌프입니다. 아주 달궈져 갖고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. 누돌프. 요렇게 해서 사만 원입니다. 삼 번 아도니스예요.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아톰보이. 이건 칸마리아, 피멍 마리아입니다. 요렇게 해서 네 개. 삼 번 네 개 사만 원입니다. 오 번 아니 사 번 아도니스예요. 아톰보이고요. 이렇게 예뻐요. 아, 예쁩니다. 이렇게 예쁩니다. 백장미예요. 백장미. 너무 예쁘죠? 맑고 투명합니다. 멕시코 야생 마리아예요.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. 여기 사 번. 이 아이들도 사만 원입니다. 오 번. 얘도 아도니스예요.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었답니다. 샴페인이에요. 샴페인. 아톰보이입니다. 아톰보이. 얘도 역시 멕시코 야생 마리아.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. 예쁘죠? 이렇게 아주 빨갛습니다. 이 아이들 육, 오 번. 오 번이에요. 오 번도 사만 원. 육 번. 아톰보이. 아톰보이. 이렇게 새까마요. 이렇게.
아도니스예요. 아도니스. 이렇게. 아, 예쁘죠? 이렇게. 얘도 멕시코 마리아입니다. 얘는 칸마리아입니다. 아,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. 빼족빼족하게. 요렇게 해서 이 아이들도 사만 원. 칠 번. 요것도 아도니스예요. 너무 예쁘죠? 이거 아톰보이. 백장미입니다. 백장미. 이 얼굴 두 개짜리예요. 이렇게 예쁘죠? 이 아이도 야생 마리아입니다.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. 역시 칠 번 사만 원입니다. 팔 번 뚱땡이. 야, 저기 환연 마리아예요. 너무 이쁘죠? 환연 마리아. 아, 예쁩니다. 아주. 그리고 샴페인입니다. 아르게인. 아르게인도 끝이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. 루돌프. 이렇게 아주 예뻐졌어요. 아우, 따글따글 달궈졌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도 팔 번 사만 원입니다. 구 번 비로봉이에요. 대품 큰 겁니다. 이 아이들을 이렇게 분갈이 해놨더니 끝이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. 이렇게 어, 자이언트입니다. 자이언트. 아, 핑크 샴페인입니다. 이 아이도 루돌프. 아주 짱짱하니 예뻐요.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도 구 번 사만 원입니다. 십 번 십 번이에요. 비로봉. 아유, 대품입니다. 엄청 커요. 비로봉. 어, 자이언트입니다. 핑크 샴페인. 루돌프예요. 아, 예쁘죠? 루돌프가 달궈지니까 이렇게 예쁘더라고요. 요렇게 해서 이 아이들 십 번 사만 원입니다. 요렇게 해서 십 번 열 개 제가 한번, 한번 내봤습니다. 예, 강 건강들 하시고요. 아, 다음에 또 좋은 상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